어, 오기 취이 성형 형 불가 해, 해, 해야라. 오기, 즉 오행이죠. 오기가 <clears throat> 모일취자, 모여서 형, 어, 형상을 이루니 그 형상은 불가하다. 해, 손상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오기가 모여서 형상을 이루니 그 형상은 어, 손상될 수가 없다. 자, 원주 보겠습니다. 목, 필, 득. 목은 반드시 얻어야만 한다. 목은 반드시 얻어야만 된다. 수, 수를 얻어야만 돼요. 그래서 어, 수가 뭐, 그래서 이, 무엇을 하게 해야 되는데 생지, 지는 목이겠죠. 그래서 목은 반드시 수를 얻어서 어, 목을 생하게끔 해야 되고, 그러니까 목은 반드시 수를 얻어서 자신을 생조하게, 생조하게 하고, 살리고라고보다는 그냥 생조하게로 하자. 그 다음에 또 여기에 걸리겠죠. 목, 필, 득 여기에 걸리겠죠. 화이행지, 화를 얻어서 목을 행하게, 행하게, 즉 운행하게 하고, 목, 필, 득 여기 걸리겠죠. 목, 필, 득, 화, 이행지. 목은 반드시 화를 얻어서 이 목을, 지는 목욕을, 목을 나타내죠. 목을 어, 운행하게 하고, 그 다음에 목필, 목필득 토이배지. 자, 목은 반드시 토를 얻어서 어, 목을 배양하게 하고. 요건 좀 이상해요. 목이 수를 얻으면 수생목으로 자기를 생해주고 하는 인수 역할을 하게 하는 거고, 그 다음 목생화, 화를 얻으면 목생화로 자기 기운을 식상이 되니까 자기가 그것을 자기가 뜻하는 바를 운행하게 할 수가 있죠. 그런데 토를 얻으면 목극토, 내가 그걸 하는 거죠. 그러면은 재성이 되니까 어, 재성이 되는 거를 배양한다고 하납니까? 이게 좀 어, 말이 아리까리한데, 어쨌든 직역을 하면 목, 필, 득 요거를 여기다 붙이시고 토이, 배지 하면은 목은 반드시 토를 얻어서 그 목을 배양시키게 하고, 이제 뭐 토가 목을 배양시키니까 그 순수하게 그런 의미라면 모르는데 요즘 이거를 어, 상, 그 생극관계로 논하면 좀 말이 애매해요.
근데 이건 앞에 물은 생하는 거는 꼭 생극관계가 아니어도 말이 되죠. 물이 있어야 생하는 거고, 화는 그 이제 나무가 과실을 맺게 하는 거니까 그 빛을 보여줘서 햇, 햇빛을 보기 위해서 비, 나무가 자라게 하니까 뭐 간다고 하면 되는데, 토가 목을 배양시킨다, 아니, 토가 목을, 어, 키워준다, 배양시킨다는 의미로 봐야 될지 좀 애매합니다. 그 다음에 목필득 금이 성지. 자, 목은 반드시 금을 얻어서 뭐 해야 된다? 그 목을 이루는 것, 목을 이루는 것, 이루는 것을 하게 해야 된다. 금이 이제 보통 과실을 의미하면 그 과일을 맺게 해서 음, 뭐 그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문맥은 그래. 현재 여기 문맥상 그대로 해석하면 목필득 금이 성지. 목은 반드시 금을 얻어서 그 목을 완성시키는, 완성시키게 해야 된다. 시, 이, 성형, 어, 요긴, 지지. 시, 이, 이 때문에 어, 형상을 이루는 것은, 자, 형상을 이루는 것은 어디서다? 어디 어디에서, 어, 요긴 지지, 요긴한 그 지지에서, 요긴한 자리에서 그 형상을 이루는 까닭이다. 그래서 어, 이 때문에, 이 때문에 형상의, 형상이 이루어짐이 요긴한 지지에서 이루어진다. 이 때문에 요긴한 자리에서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시이 뭐뭐함으로 성형, 형상이 이루어지는 거고, 어, 어디 어디에서 요긴지지, 요긴한 그 자리에서, 어, 형상이 이루어지는 까닭에. 혹과 혹결, 지나치거나, 지나칠 과자, 그 다음에 부족할 결자. 그러니까 지나치거나 부족하게 되면 즉해, 해가 된다. 해로운 것이다. 그래서 여개방지, 나머지, 나머지 모두도 이와 같이, 어, 하면 된다. 이와 같다. 좀 의미를 갖고 풀어볼까요? 목은 수를 얻어서 자신을 생하게 하고, 화를 얻어서 목이 가야 될 바를 가게 하고, 목은 토를 얻어서 자신을 배양하게 하고, 목은 금을 얻어서 그 결실을 자기 자신을 이루게 하니, 이러한 까닭에, 어, 형상을 이룬다. 형상은, 어, 기묘한 요긴한, 어, 지지에서, 요긴한, 요긴한 지에서 이루어지는 까닭에, 어, 이루어짐으로 혹은 과하거나 혹은, 어, 부족하게 되면 그러면 해가 있게 된다. 나머지도 이와 같다.
요긴한지, 요긴지지, 요게 좀 <clears throat> 이제 밑에서 더 설명이 나오나 한번 볼까요? 요긴한지에서 어, 형상을 이루는 거, 이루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자, 한번 임철조 선생님의 원주, 어, 저기 주석을 보겠습니다. 본지 성형, 본의 그 형상을 이루는 것은 식상 설기. 자, 식상은 설기식이죠. 그래서 수의생지. 자, 목의 성행, 목이라고 하는 것은 목이 그 형상의, 목의 형상은 식상하면 목의 기운이 빠져버리면 화가 하는 거죠. 그 색상에서 목의 기운이 설기되면, 목생화로 목의 기운이 설기되면 그 목의 기운을 강화시켜줘야 되니까 인성으로 생해줘야 되죠. 그래서 수의생지, 물로서 수생목으로 생해주게 하고, 관살교가, 관살교가는, 교가는 이제 그 혼잡되어 있는, 섞여 있는 그런 말이거든요. 관과 칠살이, 관과 살이 섞여 있으면, 그러면 목의 입장에서는 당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목의 입장에서 관살은 뭐죠? 금이죠. 금을, 금이 나를 누르면 이 관살을 제거하는 게 필요하죠. 관살을 제거하는 거는 금인데 이 금을 제거하는 것은 화극금, 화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목의, 목의 형상을 이루고 있을 때 관살이, 어, 섞여 있으면, 관살이 혼잡돼 있으면 화로서 이것을 행하게 하고, 인수중첩, 인수중첩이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목의 입장에서 인수중첩이면 수가 많은 거죠. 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인수가 중첩된 경우는 이 수를 좀 제어, 제어해 주는 게 필요하겠죠. 금보다 토, 토극수. 그래서 토로서 이를 배양시키고, 재경, 겨, 아, 재경겁중. 자, 재성이 경하고, 그럼 내가 극하는 건 적고 비겁이 많아요. 그러면은 어, 비겁이 많으니까 목이, 목이 많다는 거니까 좀 목을, 어, 많은 목을 좀 억제를 해줘야 되죠. 많은 목을 억제할 수 있는 것보다 금이죠. 그래서 금이성지, 금으로서 이를 이루고, 앞에 나온 말이죠, 이게. 자, 목필득 수생생지, 목지성형, 수의, 어, 수의생지, 식신이 설기하게 되면, 어, 어, 물로서 이를 생하게 하고, 그 다음에 화의행지, 관살이 혼잡되어 있으면 불로서 이것을 행하게 하고, 행을 뭐라고 해석했었죠? 가야 한다. 근데 나머지도 가, 가야 된다고 다 해석되죠. 인수가 집중됐으면 당연히 토로 가야 되고, 그래야죠. 근데 이것도 토는 배예요. 토는, 어, 배고, 인수니까 배인가요? 아닌데. 인수, 인수면은 저기 수면은 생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재겁이 비중하게, 재경 겁중이면 어, 겁재가 많으면 이거를 누르는 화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나를 굳건하게 서게 해준다. 금이성지, 나를 생하게 해준다. 나를 완성시켜준다. 옆에 비겁을 누르고 나를 성하게 해준다. 정도로 의미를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성형어 득용지지. 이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디서? 득용지지. 용을, 어, 쓰임을 얻은 지지에서, 쓰임을 얻은 지에, 어, 지에서 이루어진다. 쓰임을 얻은 지지에서 형상을 이루게 되면 성형, 어, 성형, 어, 득용지지, 쓰임을 얻은 지에서 형상을 이루게 되면 거의 서자죠. 거의 서자, 거의 서자. 뭐 여기 보면 열어서 제거할 자 여러 거의 있는데 여기는 거의로 해석할까요? 거의 무평고지병이라. 평고되어 있는 지병이 없다. 평고되는, 평고되는 그런 병이 없게 된다. 거의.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갖추게 되면 그 평고되게 하는 그런 병이 없게 된다. 하환 명리 불수호 호만 어찌 걱정하겠는가? 우하나 걱정 어찌 걱정하겠는가? 명과 리, 명예와 어, 그러한 어, 재물의 이 재물이 불수 따르지 않는 바를 어찌 걱정하겠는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이겠죠? 어찌 명예와 부를 이룰 수 없다고 근심하는가? 거목론. 자, 이, 이 앞에서 목지성형이라고 목을 가지고 예를 들었어요. 목을 예로, 목을 들어서, 들것자니까 목을 들어서 논을 했, 논, 논, 논했는데, 오행 개가 성형이라. 오행 모두가 이와 같이 성형할 수 있다. 변차이추. 이것을 변형하여 추론하여라. 이것을 변화, 변할 변자니까 이 변, 이것을 변화해서 추론해봐라. 약 사주무성. 만약에 사주에 이룬 바가 없으면 성지어 세운, 세운에서 사주 원국에서 이러한 바가 이룬, 이룬 바가 없으면 어, 세운에서, 세운에서 이것을 이루고, 또는 무성처, 이루어진 곳이 없으면, 즉 종신녹록, 평생토록. 그러니까 어, 이루는 바가 없으면 고처자죠. 그러니까 이루는 바가 없다면, 즉 종신, 종신토록 평생 녹록하다. 그죠? 우리 삶이 녹록하다. 그러니까 보잘것없다. 그냥 종신토록 녹록할 거다. 그러면 흉다 길소, 흉함이 많고 길함이 적을 것이다. 유지, 뜻은 있으되, 뜻은 있으되 난신. 이것도 앞, 앞에서 한번 나왔죠? 이 신자는 펼신.
하늘의 뜻을 핀다고 하니까 유지난신이라. 그러면 뜻은 있으되 어, 펴기가 힘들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를 먼저 밑에 걸 한번 보고 요걸 대비해 볼게요. 변형, 변차, 이추를 한번 같이 추론해 볼게요. 자, 시간이 좀 별로 안 되니까. 자, 목이 형상을 이루게 한 조건은 시기설기, 수의생지. 그 다음에 관, 관살교가, 관살이 교가 되니까 화의행지. 어, 화로서, 화로서 가게 하고, 인수 중첩하게 되니까 토의배지, 토로서 이를 어, 배양하게 하고, 재경 겁중 금이성지, 어, 금으로서 이루게 한다. 원국이, 자, 목이 형상을 이루지 못한 경우는 원국이 편고되었음에도 행운에서 편고함을 해소하지 못한 경우. 그 다음에 원국이나 세운에서도 형상을 이루지 못하면 일생 어려움이 따르고 뜻을 편하게, 펴기 어려움다. 일생 어려움이 있다. 종신녹록이라고 그랬죠. 종신녹록. 그 다음에 뜻을 펴기 어려움, 유지난신 이런 말을 썼죠. 종록, 아, 종신녹록, 그 다음에 유지난신. 뜻이 있어도 뜻, 어, 펴기가 어렵다. 자, 이거를 가지고 한번, 한번 우리 분석을 해볼게요. 요거에 있는데 마침 밑에다 해놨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한번 우리가 아, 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 가지고 변형을 아까 변차, 변차 됐어요. 변차 이추 이것을 변형해서 추론해봐라. 그럼 한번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이번 챕터는 좀 워낙 짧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화가, 화가 형, 형상을 이루기, 어, 이루기 위한 조건. 자, 화, 식상설기. 화의 식상설기는 토죠. 토죠. 화가, 화를 식상이 설, 화 식상이 설, 설기시키면, 어, 토가 식상을 설기시키면 화는 약해지죠. 화를 생해주는 건 뭐예요? 그러면 목이죠. 목이 생지, 목으로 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관살교가면은 수가 많죠. 수가 많으면, 수가 많으면 관살이 고가 되면 관살을 제압해야 되죠. 관살을 제압해주는 거는 화에게 관살은, 어, 수죠. 수인데 수를 제압하는 건 토죠. 그러면 토이 행지, 토로서 제압을 해주고, 그 다음 인수중첩이면은 목생화죠. 목이 많으면 금으로서 배양을 하고, 금으로서 제압을 해야 되니까요. 금.
그 다음에 재경, 어, 재경 겁중. 그러면 어, 재성은 화의 재성은 금이고, 그 다음에 화가 아, 많으면, 겁재가 많으면 겁재를 제압해 주는 건 뭐예요? 수죠. 수로서 이를 제압을 해야 되죠. 그래서 수로서 성지, 수로서 이룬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금을 목화 토금수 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 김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거는 이 챕터는 워낙 짧아가지고. 자, 이번엔 토, 목과 토니까 토가 형상을 이루는 것은, 자, 토를 설기시키는 토생금, 금이 설기되죠. 금으로서 설기되는데 토가 약화되면 화생토, 화로서 생지를 해야 되고, 화로서 생을 하게 하자고 인성으로. 교가 관살이면 토, 목극토, 목이 많은 거죠. 목이 많으면 목을 치는 거는 금이죠. 금이 행지, 금으로서 이거를 제압하게 하고 가게 하고, 인수 중첩이면 화생토, 화가 많은 거죠. 화가 많으면 어 뭐죠? 불을 끌 수 있는 건 수죠. 수의 배지, 물, 물로서 끄고. 그 다음에 재경, 재경 겁중. 자, 재성이 약하고 토국수, 수가 약하고 토가 많으면 뭘로? 목으로서. 목으로서 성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목화, 토, 금수 있는데 한번 다 해볼까요? 한번 금, 수까지 다 해볼게요. 금, 수, 토. 금이 형상을 이루게 한 조건. 자, 금, 금생수, 수로 많이 설기시켜 버리니까 힘이 빠지니까 뭘로 해야 되죠? 토로, 토로 생지. 인성, 인수라는 건 토로 생지하고, 관살교가 화가 많기 때문에 화를 극하는 것은 수죠. 수로서 행지하고, 어, 수로서 행지하고, 인수중첩이면 토생금, 토가 많으니까 목극토로 배지하고, 목으로, 목으로, 어, 제압을 해서 배지해야 되고, 재경 겁중이면 재성이 약하고 겁, 겁이 중중하면 금을 제압하는 건 화죠. 화기성지, 화로서 어, 성지하고. 자, 토, 아, 목화, 토, 금, 수죠. 수가, 수가 형상을 이루기 위한 조건. 수는 수생목. 그러면 목이가 목으로 너무 설기시켜 버리니까 금생수로 성지하고, 금이생지, 금으로서 생지시키고.
그 다음에 관살교가, 관살이 너무 많으면 토극수죠. 토극수를 극토하는 것은 목이죠. 목이행지, 목으로서 어, 근거, 어, 저기 관살을 제압시키고, 인수중첩, 금생수죠. 금이 너무 많으면 금을 제압하는 것은 화극금이죠. 화이배지, 화로서 배합, 어, 배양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재경겁중이면은 수가 많으면 토극수로 겁재를 제압을 해야죠. 그러면 토, 토이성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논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한번 여러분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챕터가 워낙 짧아가지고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읽고 정리할게요. 오기 다섯 가지 기가 모이게 모여서 어, 형상을 이루게 된다. 그 형상은 어, 결코 어, 손상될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